네, 지난번에 제가 제 책장을 좀 소개해드린 영상에 많은 분들께서 제 댓글도 달아주시고, 예, 본인들의 집에서, 가정에서는 아이들에게 어떤 반응이었는지를 좀 알려주시니까 많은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역시 동일하게 지난번에 말씀을 못 드렸던 시리즈하고 책들의 특징 잠깐 말씀드려 볼게요. 좀 인기가 있었던 시리즈는 이제 플라이 가이죠. 이제 플라이 가이 같은 경우는요, 워낙에 유명하기도 하고, 예, 많은 분들이 또 이거 대박책이었다고 많이 말씀을 해주시니까 따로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아주 유명한 시리즈죠. 그래서 아직 처음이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라고 제가 잠깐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제 프로기죠. 예, 프로기도 역시 똑같이 요거만큼이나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시리즈이기는 해요. 근데 이 프로기 시리즈는 이제 아이들이 거의 다 좋아하기는 하는데요. 아직 좀 긴 책은 싫어하는 친구들? <laughs> 예, 아이들이 요즘에 책을 잘 안 읽어가지고 그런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몇 페이지까지 읽냐, 몇 분이나 걸리냐, 이런 걸 물어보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아마 여러분 가정 중에서도 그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직은 이제 습관이 안 돼가지고 빨리 끝내고서는 무언가 할 일이 있는 경우, 네, <laughs> 라든지 아니면 끝나고 빨리 친구들이랑 만나러 가야 된다든지, 뭐 자전거 타기로 약속을 했다든지, 그런데 엄마가 일단 책을 읽어라 라고 하면 아이들이 아마 그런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이제 프로기가 제가 봤을 때는 플라이 가이보다는 조금 더 길어요. 러닝타임이 조금 더 길기도 하고, 약간 좀 효과음도 나오고 그래가지고 좀 시간이 좀 걸리는 책이라서, 일단 근데 한번 재밌게 이제 스토리를 따라가며 갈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그런 친구들이라면, 예, 평소에 어떤 영상 보기를 통해서 여기 나오는 이런 일상적인 이야기들은 우리가 어떤 영상을 보든지, 까유를 보든 뭐 맥센루비를 보든, 네, 어떤 영화를 보든 일상적으로 이제 부모와 자식 간에 나오는, 예, 그런 여러 가지 대화들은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프로기라는 책을 들었을 때, 아, 내용들을 조금 따라갈 수 있겠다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는 그렇게 약간 뭐 러닝타임이 조금 더 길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재밌게 읽을 수 있는 책들이죠. 네, 그래서 프로기, 예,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고요. 네, 그리고 까이유 같은 경우도 이제 책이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제가 까이유 예전에 제일 먼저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참 좋은 시리즈예요. 근데 이제 이것도 까이유가 지금 호불호가 너무 갈려가지고, 예, 어떤 아이들은 대머리 빡빡이라서 싫다고 그런 아이들도 있고, 예, 재미가 없다, 그냥 너무 잔잔해서, 예, 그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 제가 가르쳤던 그 사례 중에서는 아이들이 까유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1년 동안 까유만 들어가지고 귀가 트여진 경우, 네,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정말 기분 좋을 때 한번 시도를 해보시고, 책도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좀 읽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림이 굉장히 좀 컬러풀하죠? 예, 그래서 알록달록하고 선명한 그림체로 되어 있어서, 그리고 만화에 나와 있는 캐릭터의 모습과 거의 똑같아요, 그림이. 네, 그래서 아이들이 좀 친근하게 여길 수 있는 스토리들이기 때문에 그냥 집중 듣기가 어느 정도 무르익은 친구들에게는 그냥 이렇게 음원과 함께 이렇게 손가락이 따라가거나 눈이 따라가는 형식으로 읽어도 좋을 법한 그런 책이라고 할 수가 있지만, 거의 우리 아이는 처음이에요. 영어, 엄마표 영어 이거 완전 처음이고 책을 읽어봐 준 적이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엄마가 읽어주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 점 좀 유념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일단 까이유 시리즈 있는데 이거는 이것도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영상을 많이 본 친구들은 이 책 잘 안 빌려고 하더라고요. 예, 영상에서 이미 봤을 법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안 빌려가는 친구들이 한 70이라면 한 20, 30% 정도는 그래도 좀 친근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이제 가져가기도 하는데, 여러분 가정에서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리틀 크리터 시리즈를 예전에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봐 드린 적이 있었죠. 예, 링크 해드릴 건데요. 네, 리틀 크리터는 진짜 이것도 역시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시리즈예요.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저는 여기 리틀 크리터는 거의 아이들이 좀 흥미 없어 하는 친구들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재미없다고 그런 친구들보다는 훨씬 이제 그림 같은 거 세세하게 나와 있는 거를 좀 찾아보기도 하고, 이제 이게 캐릭터들이 좀 살아 있잖아요. 이게 친구들 캐릭터도 그렇고, 예, 엄마, 아빠, 그리고 동생, 그리고 sister와 브라더 캐릭터가 굉장히 좀 우리가 집에서 어디에선가 볼만한 그런 캐릭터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주제에 따라서도 재미있어 하는 경우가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톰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폭풍우가 와가지고 전기가 정전이 되고 정전이 된 그런 상황을 아주 재미있어 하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상황 자체가 주는 몰입감이 있기 때문에 리틀 크리터가 별로 재미가 없다 하더라도 이 정전 이야기라든지, 예, 폭풍우가 들어 몰아치는 밤에서 이제 우리 집에서 벌어지는 그런 재미난 에피소드들, 그런 것들에 좀 흥미를 보이는 친구라면 예, 캐릭터에 상관없이 볼 수 있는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요거는 한번 리틀 크리터는 구하기도 쉽고, 예, 도서관에 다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알라딘 같은 이제 중고 서점에서도 구하기가 쉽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아이들한테 초기에 엄마표 영어 초기에 스토리를 중심으로 네, 읽어주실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셨을 때 한번 픽하시면 좋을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제 리틀 크리터가 이렇게 readers book으로도 나와 있어요. 방금 보여드렸던 거는 이제 picture book인데 예, 외국인 어린이들도 같이 보는 이제 picture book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읽기 연습할 때 배우는 책이 제가 Readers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요거 이렇게 Readers 버전으로도 나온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이 Readers의 이름은 First Readers인데 Little Critter First Readers죠. 예. 근데 요게 원래 파란색 1단계가 있는데 저는 예, 2단계랑 3단계만 구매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 2단계랑 3단계 정도는 이렇게 안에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길지가 않아요. 페이지당 한 네다섯 줄, 길어야 뭐 5줄, 6줄 정도 되고요. 이제 그림도 자세하게 나와 있는, 이렇게 좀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엄마들이 가리키시면서 설명해 주기가 굉장히 좀 편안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puddle 같은 거는 아주 기본이죠. 예, 잘 보이시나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아이들이, 우리나라는 이제 비가 오면은 주로 집에서 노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 어렸을 때라든지 지금도 이제 해외에서 사교육 별로 안 하는 그런 일반 가정들은 비 오면은 그냥 버려도 되는 옷들 입고선 나가서 뛰어놀고 그런 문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puddle 이야기 굉장히 많이 좀 등장을 해요. 아이들 책에 보면은. 그래서 이런 것들 이렇게 짚어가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cracks 해가지고 크랙 같은 경우도 이제 깨진 거를 말하는 건데, 예, 이렇게 그림과 더불어서 이렇게 짚어줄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전체적인, 이게 그냥 맥락 없이 이렇게 어떤 뭐 사전에서 딱 나오는 게 아니라, 네, 어떻게, 예, 전체적인 어떤 스토리 속에서 나와 있는 중간에 마치 사전과 같은 이렇게 사전의 단어를 이제 설명하는 것과 같은 역할을 하는 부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네, Readers Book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Readers Book의 특징은 뒤에 이렇게 이제 활동지가 있어요. 예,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란이 있어서 이제 words I know, 그래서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단어들은 무엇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challenge words 해서, 예, 이제 도전하는 단어들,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번 책을 통해서 알았으면 하는 단어들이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시리즈는 예, 읽기 연습을 할 때 스토리를 통해서도 한번 이제 사이트 워드도 확인하면서 예, 읽기를 좀 심화할 수 있는 그런 단계에서 사용하셔도 되는 책이고요. 읽기랑은 상관없이 예, 스토리만 읽어줘서 스토리의 재미로서 엄마들이 읽어주어도 참 좋은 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아이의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께서 이제 유도리 있게 활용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2단계랑 3단계는 그렇게 큰 차이는 제가 봤을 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한두 줄 정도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내용을 보시면 아까보다 예, 줄수가 조금 더 이렇게 글이 많은 페이지도 있네요. 네, 그래서 그렇지만 대부분은 한 6, 7줄, 예, 아까처럼 이렇게 글이 없는 페이지도 있고 요 정도지만 내용이 우리 아이들이 좀 재미있어 할 만한 그런 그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곤충에 대한 이야기, 예, 쌤이라는 곤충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뭐 크리스마스 이야기, 예, 스토리 자체가 아이들에게 굉장히 좀 친숙한 스토리가 되게 많죠. 클래스 트립 하면은, 예, 이거는 이제 현장학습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거의 이런 모든 캐릭터마다 이런 주제들이 잘 나와 있는 그런 시리즈들이 이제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아이들이 좀 친숙하게 여기고 그나마 좀 난이도가 좀 수월한 책이 Little Critter 시리즈가 아닐까 해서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건데 이번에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려보고요. 네, 그리고 오늘은 이제 리더스북 중에서 가장 제가 오래전에 저희 큰아이에게 리더스북을 읽히려고 알아봤을 때 항상 얘기되는 게 이제 Step into Reading, 예, 요 시리즈예요. 요 시리즈하고 그리고 Hello Reader, 예, Hello Reader 시리즈, 요런 게 이제 Hello Reader거든요. 이게 시리즈가 있어요. 근데 이제 Step into Reading 시리즈는요, 좀 이것도 이제 캐릭터별로 좀 출판사랑 어떻게 계약을 맺었는지 해서 캐릭터별로 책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Step into Reading에 뭐 아서가 나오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여러 가지 디즈니의 어떤 캐릭터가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는 아이들이 좀 흥미 있어 하는 그런 캐릭터를 찾아서 읽어주셔도 이렇게 선별해서 구매를 하셔서, 예, 아이들에게 좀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한데요. 이제 Step into Reading은 글씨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엄마표 영어 초창기에 영어랑 좀 친해질 때 엄마들이 자연스럽게 내용과 익숙해짐이라고 이렇게 읽어주시기가 좀 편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요것도, 예, 이게 지금 1단계인데요. 1단계에 보면은 이렇게 글자 수가 한 요 정도 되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Little Critter 시리즈보다는 훨씬 더 글자가 커요. 예, 이렇게. 그래서 글자가 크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엄마표 영어를 오래 하면은 아이들이 아이들에 따라서 이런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네, 글자가 왜 이렇게 커졌지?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엄마표 영어가 무르익고 나면 1년, 2년 지나고 나서, 예, 초창기에 읽었던 이런 Step into Reading 시리즈 같은 거를 제가 아이들이나 제 아이도 그랬거든요. 이렇게 어쩌다가 애들이 딱 보면 헉, 제가 이렇게 글자가 큰 걸 읽었었나요? 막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초창기의 어떤 추억으로, <laughs> 예, 엄마표 영어 초기의 어떤 추억으로 남아있는 책인데, 근데 이렇게 디즈니 캐릭터가 많이 있는데 아이들이 자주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펼쳐놓긴 하는데 아이들의 손이 많이 가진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디즈니 같은 경우는 영상으로 아이들이 좀 친숙하기 때문에 같은 내용을 반복해서 보기 싫어서 그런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바비도 되게 제가 많이 샀었는데 여자아이라서 제가 첫애 때는. 근데 이렇게 막 요거는 이제 영상의 느낌이 더 강하게 느껴져서인지 그렇게 아이들이 즐기는 것 같지는 않아서 저도 수업 중에 요런 시리즈들은 가능하면 좀 스토리텔링 시간에는 좀 피하고 캐릭터를 좋아하는 친구들에게만 몇몇에만 이렇게 권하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아이들이 이렇게 막 잘 가져가지는 않더라고요. 가져가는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예, 책장 중에서 또 <laughs> 하루에 다 하려면 너무 많아가지고요. 예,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 주에 또 다른 시리즈도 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고요. 아마 이제 엄마표 영어 선배 마님들께서도 이제 제 영상 보시면서 공감도 하시고 달랐던 점들 얘기를 해주시는 그런 분들 계실 테니까 예, 여러분들께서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예, 여기까지만 마치고요. 예, 또 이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찾아오는 걸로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